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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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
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.
에코에서 개미 하나 올라와요. 피카츄. 피카츄 올라옵니다.
누가 올라와요?
피카츄요.
파추가 어디서 올라와?
피카츄.
아, 뭐야.
아, 진짜, 씨. 이 집 끝자락에서 그러고 싶어요?
어.
아이.
아유, 안 해보고 싶어.
해보고 싶지 않아?
아, 닭대가리 있어요, 닭대가리. 나이스.
잡았어. 위에 뭐가 있을 것 같아. 개미가.
피카츄 있어요, 가면.
아, 밑에 있는데 다?
근데 어디서 디엠알 날라오는데? 어딘지 모르겠는겨. 명령 주세요, 명령.
잠깐만요. 나 지금 이말 좀 잡고. 에코 가요, 에코.
에코, 에코가 어디? 아, 멀다.
멀어요? 우리 가던 데가 에코 아니었어요? 찰리 바로 옆에?
슈퍼님 따라가다가 이상한 데 왔어.
따라갈 사람은 따라가야지. 어, 진짜 속도 조절하는 거 봐. 아, 뭐야.
뭐야?
게임에서 추방됐대, 나.
뭐 했다고요?
겁나 못해서?
몰라요? 아이, 뭐야, 이 말 같지 않은 상황은?
왜 또 내가 분대장이야?